라라라라라라 홍크 홍크 홍이 멈추지 않아 홍리템 홍팸.
Wow. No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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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no. 와. 자. 어, 어, Oh my god. Oh my god. Oh my god. 쉬는 시간 벌써 끝났어? 어, 휴지. 어, 휴지 티슈. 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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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.
적에게 당했습니다.
이걸로 두 걸 어떻게 닦지? 선생님! 선생님, help me! 자, 오늘은 이 옷차림을 이렇게 배워볼 거예요. 재밌겠죠? 자, 마지막으로 옛날에는 자연에서 어르신. 민지! 너 지금 졸고 있는 거야? 얼른 일어나야지. 에? 이거 수업 잘 듣고 있었는데? 그랬어? 아, 선생님이 잘못 봤나 보네. 미안해. 어, 다시 수업 진행할게, 얘들아. Hey man! 이 옷차림이 어떻게 다른... 민지다! 이번엔 확실해, 어? 너 또 잘했지, 또! 와! 와, 저 밑줄 치면서 지금 엄청 열심히 하고 있는데. 그러면 몇 페이지에 어디 읽었는지 한번 읽어봐. 와. 오케이.
십일 페이지 마지막 네 번째 단락. Let's get it. 마지막으로 옛날에는 자연에서 얻은 실록과 옷감으로 옷을 만들었지만 오늘날에는 합성 섬유로 옷을 만드는 경우가 많다.
아, 배 아파. 아, 왜 이렇게 안 나와? 아, 배 아파. 아, 어, 설마. 어, 아, 아, 배 아파. 아. 변기통이 왜 닫혀있지? 에이, 소민이가 물 내렸겠지? 에이, 설마 아니겠지? 아! 진짜 너 두고 봐. 작품의 인물이 되어 이 수업을 나가봤고요. 오늘 수업은 여기까지 할게요. 선생님! 어, 소리야! 저희 숙제 있었는데요. 맞다! 어, 선생님이 숙제 내줬지? 아우, 깜빡할 뻔했다. 다들.
숙제 꺼내들어.
아, 야! 아, 헛소리 그걸 왜 말해! 아, 망했다. 선생님, 잠깐만요. 아, 잠깐, 잠깐, 잠깐. 너는 때 이 마음이 아팠다. 동생이 얼른 나았으면 좋겠다.
어, 오늘 수업은 여기서 마무리 지을게요. 선생님, 선생님, 선생님! 어, 홍이야, 왜? 우리 숙제 검사 안 해? 저 어제 밤새가지고 다 했는데. 네? 확인해주세요. 어, 선생님 정신 좀 봐. 원래 숙제 있었죠? 근데 잠깐만. 아, 저 교무실 회의 가야 돼가지고 선생님 얼른 가볼게. 내일 검사할게, 얘들아. 아, 아, 오늘은 숙제 했는데. 아, 왜 내가 할 때는 검사를 안 해. 나 오늘 숙제 안 했는데 검사를 안 하네. 야, 홍선이! 너 일로 안 와? 야, 얘들아, 얘들아! 어! 야, 나엘이! 야, 얘들아, 나엘이 똥 싸고 물 안 내려서 벽이 막혔대! 어. 똥 냄새! 어? 뭔가! 아, 얘들아, 나 아니야. 나 아니라 소민이. 나 아니라니까? 나 아니라고. 나 아니라니까! 야, 주모! 야, 선생님이 그냥 가래. 뭐? 끝났다고? 아싸! 야, 나 간다! 아, 아, 주모. 아, 오늘 비 와서 체육 교실에서 한대. 어, 짜증나. What? 나 오늘 친구 하나 했는데? Oh no. 야, 야, 대박, 진짜 주모! 야, 준수랑 너랑 싸운대. 야, 빨리 와, 시간 없어. 야, 야, 뭐야, 가만히 있을 거야? 야, 나와! 옆반에서 싸움이 났다고? 아, 그러면 안 되는데. 그래서 싸움 어디서 한다고? 구경 가야겠다.